차라리 앞담화를 하세요, 앞담화를.
앞담화 대놓고 이렇게 대가리 존나 크네.
예. 대놓고 존나 뚱뚱하네 이런 거 있잖아요.
은동형 히키코모리 같은 새끼.
<laughs>
자, 골방 토크 오늘도 역시나 제 옆에는 저희 파트너죠.
아,
방구석 김구라 인생 끝자락 자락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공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.
네, <laughs> 커닝.
<laughs> 허물이 있다면 버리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. 그 말이 어떤 말이죠?
내 주위나 내 스스로한테 안 좋은 게 있으면 빨리빨리 벗어 던지라는 거죠.
그렇죠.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간관계입니다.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딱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. 아무리 친해도 절대로 주변 사람들에게 하지 말아야 할 딱 세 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. 먼저 첫 번째, 술자리에서의 최고의 안주죠. 바로 뒷담화입니다.
아, 뒷담화.
뒷담화. 뭐 뒷담화 해본 적 있죠?
저는 솔직히 존나 많이 했습니다.
<laughs> 아, 존나 많이까지.
뭐 그래서 곤혹스러운 경우도 많았습니다.
네.
솔직히 말씀드리면.
뒷담화를 걸려서. 근데 솔직히 뭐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여기 옆에 계시는 자락씨가 주변 이미지가 좀 입이 싸다는 좀 이미지가 좀 있습니다.
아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네.
대가리가 큰 만큼 입도 좀 싸요. 어쨌든 <laughs> 이런 사람들을 좀 멀리 해야 됩니다.
상관없잖아. <laughs> 네.
말이 많은 사람들 알죠? 어떤 느낌인지.
고쳤습니다. 한 일주일 전부터.
네. 근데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뒷담화 안 해본 적은 없습니다. 근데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뒷담화 한 번씩은 다 해보셨을 거예요.
일단 적의 적은 나의 친구라고, 그렇게 잘 안 친한 친구랑 친해지는 과정에서 공통의 적을 두고 이제 말하는 게 그렇게 재밌습니다, 또. 예.
그리고 뒷담화하는 사람들의 특이 있습니다. 누군가에게 다른 사람의 뒷담화를 하잖아요. 그럼 그 누군가도 맞장구 쳐주길 바래요.
아, 맞습니다. 예.
맞장구 쳐주는 순간 그 뒷담화는 거의 뭐 30분, 1시간까지 이렇게 되는 게 또 인간의 특성이기 때문에 뒷담화라는 주제가 술자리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예, 술 한잔 들어가면 여기저기서 뭐 그 친구 씹어대기 바쁘잖아요. 네.
거의 뭐 오징어 다리 수준으로 씹기 때문에 개껌이죠, 개껌.
<laughs> 네. 근데 항상 뒷담화 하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뒷담화를 멈추게 되는 순간 언제냐면은 그 뒷담화를 했는데 그 화살이 나에게 돌아올 때.
아, 맞습니다. 누워서 침 뱉기입니다. 진짜로.
정말 누워서 침 뱉기.
진짜로.
어쨌든 그런 사람들 보면 일단 주변에 소문이 나 있는 게 어떤 소문이냐면 일단 금마한테는 절대로 비밀 얘기하지 마라. 그 사람에게는 어떤 얘기도 하지 마라. 그러면 순식간에 소문이 쫙 퍼져 있을 것이다. 그런 사람들은 정말 하루빨리 자기 옆에서 쳐내야 됩니다.
맞습니다.
해로워요, 해로워요.
저도 겪어본 게 뭐냐면, 제가 이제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정말 친한 친구랑도 틀리는 게 한순간이고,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는 맞장구 쳐주던 사람도 나중에는 제 욕을 하고 있더라고요.
맞죠.
왜냐면 제가 너무 입산 사람으로 이제 소문이 나버리는 거예요.
네.
저는 그 당시에는 이제 한순간에 그 스트레스를 풀려고 얘기했던 것 뿐인데, 나중에 되니까 결국 제 화살로 돌아오는 게 진짜 심하더라고요, 그게.
우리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남을 씹었다.
누워서 침뱉기.
결국에는 뭐 결론은 자기한테 다 돌아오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예.
예.
혹시나 자기 주변에 이렇게 남 얘기를 하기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루빨리 좀 쳐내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, 본인 역시나 절대로 남을 욕하는 게 아닙니다. 남 얘기 자체.
맞습니다. 남 얘기 자체 좋은 얘기든 안 좋은 얘기든.
예. 남 얘기 자체를, 맞습니다.
네.
남 얘기 자체를 타인에게 하는 순간 그 타인도 본인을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
예. 예, 맞습니다. 진짜 맞습니다.
예.
차라리 앞담화를 하세요. 앞담화를.
앞담화 대놓고 이렇게 대가리 존나 크네.
예. 대놓고 존나 뚱뚱하네 이런 거 있잖아요.
은동형 히키코모리 같은 새끼.
<laughs>
두 번째, 자랑하는 사람.
어떤 아,
자랑하는 사람. 특히나 자랑도 돈 자랑 있잖아요. 돈 자랑.
뭐 거의 돈 자랑이죠. 거의 뭐
돈 자랑은 절대로 해서도 안 되고 돈 자랑하는 사람을 가까이 둬서도 안 되는 것 같아요.
돈 자랑하는 사람 가까이 두면은 좋긴 하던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잘 사주던데요.
왜요? 아, 잘 사줘서.
네, 잘 사주기도 잘 사주고 그냥 제가 뭐 지지라 하면 제가 또 짖거든요. 걔 막 헐헐 이러면 밥도 사주고 하던데요.
아, 돈 많은 사람이 <laughs> 밥 사줄 테니까 찢어라.
네. 네, 짖어라 뭐 꿇어라 바로바로 꿇습니다.
바로바로 긁고.
예, 예.
그런 좋은 친구를 <laughs> 옆에 두고.
<laughs> 소개시켜드릴까요?
<laughs> 아니, 괜찮습니다.
<laughs>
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직 결혼을 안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아직 그 현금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자랑이라고 얘기한 건 아니고 그 주변에서 물어봐요. 니 지금 돈 얼마 정도 모아놨나? 얼마 정도 모아놨다. 며칠 뒤에 전화가 와요. 돈 좀 빌려달라고. 그러니까 돈 얘기를 물어본다는 거는 목적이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얘기한 게 잘못이었죠. 주변에 자기가 돈이 얼마가 있다, 현금을 얼마 보유하고 있다, 이런 얘기는 그냥 안 하는 게 맞습니다.
인스타 보면 명품 자랑, 돈 자랑 많이 하는데 술자리나 밥 먹으러 갔을 때 계산하잖아요.
네.
근데 돈 자랑하는 친구랑 같이 밥 먹으면 일행들이 은근히 기대하더라고요.
어떤 기대?
아, 저마 돈 잘 번다고 자랑을 그마이 하는데 당연히 얘가 임마가 해야 된다는 그런 암묵적인 그런 분위기 형성이 되던데. 지도 돈 자랑한 게 있으니까 이제 족같아 하기 싫겠지만 얼굴에 보여요 그게 또. 근데 또 하긴 하더라고요 또. 그 다음에 또 안 볼락하고.
예전에 이런 경우도 있었잖아요. 이건 제가 뉴스에서 봤거든요.
뭔데요?
인터넷 BJ 그 강은호 씨라고 코인을 하시는, 아세요 혹시?
네. 아, 저 들어보긴 들어봤습니다.
그분이 그때 방송을 하시다가 코인으로 몇억 벌었다, 몇십억 벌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.
예.
그 집에 강도 들었잖아요. 섣불리 어디 가서 자기가 얼마가 있다, 돈이 얼마가 있다 이런 건 말해서는 요즘에는 세상이 너무 무섭습니다.
저희 집은 강도가 들어오면은 강도가 저한테 5만원짜리 하나 또 갈 것 같은데. 아, 임마 안 됐다, 임마. 이거 어렵다 하면서 이게.
강도가 여기에 집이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할 것 같아요.
<laughs>
자기 본인도 분명히 돈 자랑을 해서는 안 되고요. 그리고 돈 자랑뿐만 아니라 어떤 자랑이든 솔직히 이런 말도 있잖아요. 남이 잘 되는 거를 보면 배 아프고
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프다는 속담도 있잖아요. 기본 패시브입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 조선시대부터 있던 패시브도 패시브.
이런 행동은 하지 마라. 두 번째는 돈 자랑이었습니다.
세 번째 마지막은 좀 이기적인 마음.
네.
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람에게 접근을 하면 그 사람이 바보가 아닌 이상 다 알 수밖에 없어요.
사람은 누구나 이기적이긴 해요. 이기적이긴 한데 친한 사이일수록 그걸 더 안 해야죠. 예.
친한 사이일수록 더 잘해야 되는데 친한 사이일수록 너무 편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아, 저도 그런 게 있었어요.
예, 그래서 연락이 오면 분명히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인데도 무시해버리는 경우도 좀 있고,
아, 저랑 똑같습니다. 이거 진짜. 예.
바꾸자 고치자 고치자 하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고쳐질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.
저는 전화 오면은 여보세요 아니라 왜 이겁니다. 왜? 아, 왜가 아니라 그냥 전화할 수도 있잖아. 꼭 이유가 있어서 전화하냐고. 제가 이기적이란 말 들을 때 이런 거부터 하나하나부터 전부 다 이기적이라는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.
저도 그래. 항상 목소리가 화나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게 하나하나가 바로 나는 아닌데 뭐 상대방이 그렇게 느끼면 내가 바꿔야 됩니다.
아, 저 맞습니다.
네, 맞아요.
진짜 맞아요. 예.
내가 잘못된 게 아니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게 바로 이기적인 마음이 아닐까.
아, 예, 제가 맞습니다.
그리고 뭐 친구 사이가 굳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이기적인 마음, 자기만 생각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보여요. 단적인 예로 사회생활을 하잖아요.
네.
저는 주변에 선배들이 많아요. 선배들하고 친한 이유가 이런 게 있습니다.
어.
뭐 자주 만나서 술도 한 잔씩 먹고 밥도 한 그릇씩 먹잖아요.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문화가 나이 많은 사람한테 얻어먹는다 이런 게 좀 박혀 있잖아요.
아, 있죠, 있죠.
이런 것도 패시브로 박혀 있는데 요런 거 마음 가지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
<clears throat>
이제는 이게 한번 얻어먹었잖아요. 한번 사야 돼요.
맞아요. 소고기를 얻어 먹더라도 다음에 돼지고기를 대접해야 됩니다.
그렇죠.
예.
그 사람이 상대가 뭐 나이가 몇 살이든 간에 내보다 나이가 많고 그리고 그 사람의 직위가 어떻든 간에 무조건 내가 한번 얻어먹었으면 한 번은 사야 됩니다.
음.
상대방은 그런 거를 다 신경을 쓰고 있더라고요.
이게 롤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딜 교환을 하는데 이게 딜 교환 성립이 안 되면은 상대방이 진짜 존나 열받아 합니다.
네. 네.
게임 그 롤에서는 게임 이걸 게임 좆같이 한다고 말하거든요.
네네네. 그리고 뭐 아무리 가까운 친한 사이라도 우정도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.
네.
예, 매번 주는 사람이나 매번 받는 사람이나 그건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, 맞아요. 네.
저희가 아직 결혼 안 했잖아요.
예.
결혼한 친구들이 있잖아요.
예. 예.
사실 저희는 경조사를 다 참여하잖아요.
네, 네, 그렇죠.
이거는 정말로 제가 서운했던 거거든요.
네.
이게 제가 서운한 게 많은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
왜?
유부남들이 술을 먹자 그러면 저는 항상 달려나갔어요. 왜냐하면 걔들에게는 술 먹는 날은 그 1년에 한두 번, 와이프 없을 때, 그럴 때가 기회거든요.
네. 네.
제가 평소에 술 먹자고 하면 절대로 안 나와요. 못 나와요.
못 나오는 거죠?
예, 못 나오는 거죠.
네.
근데 제가 며칠 전에 생일이었잖아요.
네.
너무 외로운 거예요. 혼자잖아요. 그래서 술을 한 잔 먹자.
음.
몇 명의 친구들에게 연락을 했습니다. 안 된대요. 전부 다. 안 된다는 이유가 와이프 때문에. 특별한 일이 있는 게 아니에요. 예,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친구 와이프가 있는 단톡방에서 제가 한마디 했어요. 내가 너가 경조사 다 참여하고 너가 결혼식 사회도 봐주고 그리고 너가 술 먹을 때 내가 필요 나가서 술도 사주고 뭐 하면 내가 너가 사주고 뭐 갖다 주고 이랬는데 1년에 딱 한 번 이런 날 남편 하루 나와서 술 한 잔 못 먹나 내가 한마디 했어요. 그래서 먹었어요. 저는 갑자기 이게 굉장히 서운하더라고요. 그런 거예요. 지금 필요할 때는 계속 전화를 하고 정작 내가 친구들이 필요할 때는 집 때문에 안 된다, 아이 때문에 안 된다.
서운할 만한데?
아이가 아프거나 와이프가 아프다 하면 모르겠다마는
그러면 모르겠다마는 그래도 1년에 한 번이잖아요.
일주일에 한 번씩 나간다 하면은 싫어할 수 있는데 1년에 한 번 정도는 이해해줘야죠.
아들, 딸 돌잔치에 지금 결혼식에 돈 다 갖다 주고 사회 봐주고 뭘 다 해주고 다 해줘도
본인은 받을지 안 받을지도 모르는 판국.
이런 날 생일날 하루 좀 술 한잔 먹자? 이것도 집 때문에 안 된다? 저는 이거 좀 아니라고 보거든요. 무조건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고, 아까 딜교를 얘기를 하셨듯이 이기적인 마음으로 항상 내가 받는 것만 생각을 하고 있으면 그 사람은 분명 당신을 떠나갈 겁니다.
네. 멀어집니다 진짜.
멀어집니다. 친할수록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일 3가지. 첫 번째가 뭐였죠?
뒷담화, 자랑.
두 번째가 바로 자랑. 그리고 세 번째가 이기적인 마음을 가지지 말기. 이게 세 가지만 잘 지키시면 지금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인간관계 잘 지키시면서 행복하게 살아가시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의 골방 토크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